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동수입니다. 오랜만에 좋은 소식 하나 전해드리겠습니다. 기아가 태국에 연간 25만 대 규모를 생산하는 완성차 공장을 건설합니다. 이번 계획은 중국 사업이 부진한 가운데 인도에 이어 아세안입니다. 동남아시아 국가연합 시장을 적극 공략해 글로벌 생산 기지를 다변화하기 위한 현대자동차 그룹의 전략으로 이어집니다. 태국은 도요타를 비롯한 일본 차들이 강세를 보이는 시장이어서 기아가 현지 공장을 본격 가동할 경우 한일 양국 자동차 업체 간의 치열한 경쟁이 예상됩니다. 6일 자동차 업계에 따르면요, 기아는 최근 태국 공장 건설 계획을 확정 짓고 세부 진출 방안을 논의하고 있습니다. 기아가 해외에서 신공장을 건설하는 것은 2019년 인도 공장 준공 이후 4년 만입니다. 이와 관련해 기아와 태국 정부는 이르면 연내 현지 공장 건설을 위한 투자 협약을 체결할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착공은 내년 상반기 중 이루어질 예정이고요. 생산 규모는 연간 최대 25만 대 안팎이 될 전망입니다. 기아는 현재 미국, 중국, 인도, 유럽의 슬로바키아 그리고 멕시코의 해외 생산시설을 두고 있습니다. 태국은 기아의 6번째 글로벌 생산기지가 됩니다. 현대차 그룹이 아세안의 생산 거점을 마련하는 것은 이번이 두 번째입니다. 현대차는 지난해 인도네시아에서 공장 가동을 시작했습니다. 현대차 그룹이 인도네시아에 이어 태국을 아세안 시장 공략 거점으로 택한 이유는 두 국가가 해당 지역에서 자동차 시장 규모가 크고 성장성이 가장 높기 때문입니다. 아세안 자동차 연맹에 따르면 올해 상반기 기준 아세안 국가 중 자동차 판매량이 가장 많은 곳은 인도네시아 50만 5,985대였으며 태국 40만 6,131대, 그리고 말레이시아 36만 6,037대가 뒤를 이었습니다.
태국 정부가 2030년까지 전기차 생산 비중을 크게 늘리기로 하고 각종 지원책을 마련하면서 현대차 그룹의 새로운 기회의 땅이 되고 있습니다. 현대차가 아이오닉 5를 앞세워 인도네시아에서 전기차 판매 1위를 달성한 것처럼 기아도 EV6 등 세계적으로 인정받은 전기차로 태국을 공략하면 승산이 있다는 판단을 내린 것으로 보입니다. 정말로 반가운 소식이 아닐 수가 없는데요. 역시 한국 기업들은 저력이 있습니다. 기업들은 앞서서 미래를 달리기 때문입니다. 중국 경제가 일본식 장기 불황에 빠지게 되면 한국 경제는 저성장 늪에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중국 경제가 침체되면 한국 수출도 위축되어 경제 성장률 하락으로 직결이 됩니다. 반도체 수출이 부진한 상황에서 수출 효자 역할을 하고 있어 참으로 다행스러운 일입니다. 우리나라는 수출 성장 전략을 새로 짜야 할 때입니다. 중국을 대체할 동남아시아, 인도, 중동, 유럽, 북미 등으로 다변화 노력에 대비가 시급해 보입니다. 대한민국의 자동차가 전 세계에서 우뚝 솟을 수 있도록 정부와 정치권은 물론 현대자동차 임직원과 국민 모두가 힘을 모으면 국익에 큰 기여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